안녕하세요. 소확행입니다. 우선 신입이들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멀로 금이고요. 이 아이는 멀로, 그리고 또 멀로, 그리고 이 아이는 주피터예요. 음, 아직 첫물도 안 먹고 있는데 한 열흘쯤 지난 것 같아요. 음, 물을 줄 때가 됐어요. 오늘 주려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매금장미. 이웃님들 영상 보면서 정말 예쁘다 예쁘다 했었거든요. 저도 드렸답니다. 이 아이는 첫물을 먹었어요. 그랬더니 약간 속에서, 어, 물 반응이 일어나고 있어가지고 지금 색깔이 푸릇푸릇하죠. 어, 예뻐요. 세포트 합식했어요. 음, 예쁘다. 이렇게 이뻐서 다들 좋아하시나 봐요. 자, 그럼 밖으로 나가볼게요. 따라오세요. 짜잔. 아, 이쁘다. 밖에 나오니까 확실히 아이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야, 이 아이도 정말 예쁘게 달궈지고 있고요. 음, 오늘은 얘가 아니고, 어, 요 건너편에 있는 걸이대에 이 아이들 보여드릴 건데요. 아, 얘들도 음, 역시 이 로우가 모닥모닥 심어서 그냥 고봉밥처럼 심었던 아이인데 지금은 자라가지고 화분을 막 탈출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꽃대목. 꽃대목이, 어, 많이 컸어요. 음, 아직은 꺼내서 보질 못했는데 조만간 꺼내서 하엽 정리도 해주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전반적으로 아이들이 지금 상태가 너무너무 좋아요. 음, 사실 보이지 않아서 조금 아프지 않을까 걱정도 했는데, 어, 이렇게 보니까 아직은 꽤 건-, 건강한 것 같아요. 음, 조만간 하나씩 다 꺼내가지고 하엽 정리도 좀 해주고 상태도 좀 봐줘야 되는데, 음, 시간이 좀 그러네요. 이 카시즈도 놀놀해진 게 아주 예뻐졌어요. 그리고 저의, 어, 기대가 큰 아이, 홍매화 철화인데요. 이 아이 정말 기대가 커요. 제가 올 봄엔가 지난 겨울에 드린 아이인데 하, 홍매화처럼 물들면 정말 예쁘거든요. 주황주황 핑크핑크. 그래서 이 아이 정말 예쁘게 한번 키워보겠다 싶어서 걸이대 일 번으로 꺼내놓은 아이거든요. 정말 정말 기대가 아주 큰 아이예요. 그리고 다른 아이들도 보면은 음, 상태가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 로스코프도 빗물을 듬뿍 먹어가지고 지금은 초록초록해졌는데 어, 조금 더 달궈지면 이제 보라 색깔 코사지처럼 짱짱하고 도톰하고 아주 예뻐질 거예요. 아이들이 너무너무 예뻐요. 와, 진짜 이 케라리언도 어, 보라색, 핑크색 라인이라고 할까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라인을 그리고 있는 아이들이 정말 와, 너무 예뻐요. 그리고 얘 초코젤리, 얘도 지금 가운데가 생장점 부분이 젤리처럼 지금 오므라지고 있잖아요. 와, 얘는, 어, 얘는 이름을 모르겠어요, 얘도. 왜냐면 뿌리를 완전히 커팅을 해서 말렸다가 뿌리를 내려서 심으면서 어, 뿌리 이름을, 이름을 모르겠어요. 모르면 어때요? 또 예쁘면 되지 뭐. 이 잇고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잇고 아이들을 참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 아이는 지금 사두 군생으로 하나 있고 이렇게 쌍두짜리가 있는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작지만 이렇게 따글따글해질 수가 있나? 마치 하나의 군생처럼 그렇게 크고 있어요. 너무 이뻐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핑크색 이 아이도 정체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쩜 이렇게 작지만 따글따글한지 보시면 얘도, 얘도 좀 커봐야 알겠어요. 누군지 모르겠어, 엄마가. 아, 너무 귀엽다. 어쩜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죠? <laughs> 이래서 자꾸만 이 꼴을, 음, 키우게 돼요. 그리고, 어, 또 있어요. 잠시만요. 이 아이예요. 얘는, 어, 얘도 지금 이름을 모르는데 얘는 천대전송. 천대전송 잇고 아가들. 어, 너무 따글따글하고 귀엽죠? 근데 흙에 영양분이 없어가지고 애들이 막 크진 않아요. 근데 달궈져서 아주 따글따글해요. 너무 귀엽다. 아이고 이뻐.
다시 하우스 안으로 들어왔어요. 왜냐면 요거 좀 보여드리려고요. 얘가 얼마 전에 들어온 프라다인데요. 식재를 하려고 보니까 뿌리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완전 커팅을 하고 새로 뿌리 내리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커팅을 해야, 어, 심고 나서도, 음, 오랫동안 건강하게 유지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조금 한 몇 년 키우던 아이인데 오래 묵다 보니까 뿌리 상태가 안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하엽이 자꾸만 까맣게 변해가지고 뽑아서 보니까 역시나 그래서 커팅해서 지금 뿌리 내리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 얘 오렌지 에본인데 얘도 지금 뿌리 내리고 있어요. 얘 워낙에 좀 컸던 아이인데 이렇게 작아졌어요. 음, 그래도, 어, 요 정도에서 또 다시 키울 수 있으니까, 음, 생장점만 건강하면 괜찮아요. 그리고, 어, 여기도 요 쉘부르 얘도 지금 뿌리 내리고 있는 중인데 군생인데 다 해체됐어요. 그리고 이 아이가, 어, 샴페인이거든요. 샴페인인데 얘도 삼 두짜리인데 물 반응이 없길래 꺼내서 뽑아보니까 아, 역시나 좀 뿌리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체는 됐지만 또 새 뿌리 받아서 심어주면 건강하게 또 자랄 수 있어요. 이 아이들이, 어, 아까 그렇게 뿌리 내려가지고 이렇게 심어준 아이예요. 어, 되게 짱짱하죠? 좀 상태가 안 좋았는데 커팅하고 새 뿌리 받아가지고 심어놓으니까 지금은 흙도 잘 잡고 아주 짱짱해요. 얘도 흙도 잘 잡아가지고 되게 짱짱한데 말려가지고 뿌리 내리다 보니까 잎장이 다 말랐었는데 지금은 되게 통통해졌어요. 요 맨 겉잎장, 요 겉잎장이 음, 쪼글쪼글했는데 지금은 아주 그냥 통통해졌죠. 어, 애들은 말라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나중에 물 먹으면 아주 통실토실해지거든요. 그러면 사실 더 예뻐져요. 그리고 이 아이가, 어, 얘도 드라큘라 외두짜리인데 얘도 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제가 커팅해가지고 새로 뿌리 내려서 심어놨더니 얼굴이 변형이 온 거예요. 그래서 철화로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원래 드라큘라가 조금, 음, 철화로 많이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외두일 때도 예뻤는데 또 철화로 변하니까 또 색다른 거 있죠? 아, 이렇게 이제 아이들 하나하나 보면서 상태가 안 좋다 싶으면 이 아이들은 뿌리를 아예 다 코팅을 해서 새로 받아주는 게 좋아요.